경주거리 1200m 제주마 1등급 제주 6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4번 미래군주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두 자리를 노립니다. 그 뒤로 바깥쪽 6번 제일왕초와 8번 인류어천이 치고 나오고 안쪽에서는 3번 새벽바람도 2위 그룹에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행 나서 있는 4번 미래군주 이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8번 인류어천이 2위 자리 잡습니다. 다시 3마신 뒤에서 3번 새벽바람과 6번 제일왕초가 3, 4위, 그 뒤에는 5번 절대적이 5위권입니다. 하위권에 1번 제주꼬마와 2번 태상록은 가장 뒤쪽에 7번 극찬사가 뒤쫓으면서 이제 뒷직선 주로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3코너 눈앞에 둔 시점에서 선두는 계속해서 4번 미래군주 3마신차 우세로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단독 2위로 달리는 8번 인류어천과 3위로 달리는 6번 제일왕초 길게 늘어지는 전개 속에 3코너 중반 벗어나고 있습니다. 4번 미래군주 원유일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여유있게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8번 인류어천이 3마신차 2위를 지켜가고 있고 2마신 뒤에서 6번 제일왕초가 3위, 4, 5위권에는 5번 절대적과 3번 새벽바람이 뒤쫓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4번 미래군주와 8번 인류어천 두 마리의 격차 3마신차 계속해서 직선주로까지 전개되고 있습니다. 4번 미래군주 단독선도 계속됩니다. 이제 속속 격차를 좁혀나오기 시작하는 바깥쪽에 6번 제일왕초가 2위까지 진출했고 4번 미래군주는 조금씩 걸음이 무뎌지는 가운데 6번 제일왕초와 외곽에 5번 절대적 두 마리가 돋보이는 걸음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6번 제일왕초와 5번 절대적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목차 앞서 있는 안쪽에 6번 제일왕초, 바깥쪽 계속해서 5번 절대적의 도전. 6번, 5번, 5번, 6번, 5번 절대적이 근소하게 앞섰는데 5번, 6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서고 있고 1번 제주꼬마가 3위로 달립니다. 1200m 제주마 1